두볼 노 스트라이크. 오주원의 3구 때렸습니다. 2루수의 키를 넘습니다. 2루주자 전준우 가볍게 3루 밟고 홈까지. 손아섭의 시즌 첫 번째 타점이 나왔습니다. 개막 이후 다섯 번째 경기만에 적시타를 터뜨리고 있는 손아섭. 스코어 3대0 롯데자이언츠. 6승 1패의 성적. 4구 뿌릴 채비. 몸쪽 반대 투구 걷어냈습니다. 중견수 잡지 못합니다. 뒤쪽으로 흘러나가면서 선행주자 위치 3루 돌아와서 홈까지 여유 있습니다. 손아섭은 2루 밟고 3루까지. 3루에서도 여유가 있었습니다. 달아나는 득점이 이번 이닝에 나왔습니다. 롯데자이언츠.